날씨와 계절에 상관없이 축구 경기를 할 수 있는 에어돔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경주에 조성됐습니다. 에어돔에는 공기정화 시설을 비롯해 간접 조명과 경기 영상 분석 시스템 등이 도입됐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경주에 축구 전용 에어돔이 들어섰습니다. 가로 백이십 미터, 세로 칠십팔 미터, 높이 이십오 미터 규모로 내부에는 K리그가 인증한 축구장과 모래 훈련장 등이 있습니다. 에어돔에는 미세먼지나 강풍 등 악천후에 대비한 공기 정화 시스템 등 다양한 시설이 도입됐습니다.
악천후 모드가 이제 작동이 되게 되면은 내부 온도를 이십오 도, 그리고 내부 압력을 육백 파스칼까지 상승시켜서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또 에어돔에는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눈부심과 그림자가 없는 간접 조명이 설치됐고 경기 영상 분석 시스템도 마련됐습니다.
경기 영상 분석 플랫폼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의 훈련 영상을 실시간으로 촬영을 하고 이후에 그 영상을 분석해서 개개인의 역량을 정확하게 다시 분석할 수 있는.
에어돔 조성을 통해 경주시는 스포츠 관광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경기가 가능하고 전지훈련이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인근의 보문단지를 비롯한 여러 관광지의 경기 활성화에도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경주시는 앞으로 두 달 동안 시범 운영을 거친 뒤 오는 사월부터 에어돔을 정식으로 개장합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